자, 고기가 이렇게 올려주면 끝나요. 지가 구워지게 가만히 내비두면 됩니다.
직원 몇 명분의 일을 하는 거예요, 기계가?
최소한 두 명에서 세 명 사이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인사이트는 어디서 얻으신 거예요?
저렇게 하면은 직원들이 힘들지 않겠네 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했었어요.
예전에 직원분들은 고기 구울 때 좀 많이 힘들어 했었어요?
<laughs> 그때는 죽으라고 뛰어다녔고 여유가 생겼고요. 보시다시피 손님 테이블에 불판도 안 갈고 불도 안 갖다 주고 능률이 엄청나게 향상이 됐어요.
매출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해요.
지금 현재 매출 다 나갔으면 한 육백만 원 될 것 같아요.
오백만 원이 넘어요.
얼마나 일했어요? 제가 일한 시간 불과 한 시간.
네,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떤 일 하시는 분이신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저 이제 보시다시피 갈비집도 운영하고요. 이것저것 잡다한 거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갈비집 운영하신 지는 한 어느 정도 되신 거예요?
현재 한 삼십 년 됐습니다.
진짜 오래되셨네요. 지금 뭐 어디 가실 예정이신 거예요? 뭐 목도리까지 하시고.
아, 지금 공장 좀 갔다 오려고 그래요. 고기 구워주는 기계에 납품 들어온 거 있어서.
근데 직원분들이 이렇게 구워주시면 되는데 왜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기계를 도입하시게 된 거예요?
금방 그 직원분들이 이제 구워준다고 했잖아요.
어, 네네.
이 직원들이 굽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하다 보면 이직하죠. 대부분이 보면은 오랫동안 이 한 매장에서 일을 하지 못하고 바뀔 때마다 새롭게 기술을 또 해드려야 되고, 더 중요한 건 직원들 굽는 굽는 사람들마다 그릴링이 틀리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그 고민이 굉장히 많았죠. 근데 이 기계는 거의 대동소이하게 비슷하게 항상 일률적으로 나오니까 이렇게 기계까지 만든 거죠.
어, 도착했어요?
네, 다. 이제 공장 대표. 다 잘 만들었나요? 저 같이 사업 같이 하고 있는 우리 공장 대표님이에요.
네.
오늘은 이제 그 기계 업그레이드 하는 부분 중에서 파이어 이렇게 막 점화 막 하는 거 그걸 이제 커버해 주려고 그 가지러 왔고요.
네.
여태까지 이제 그 고민했던 부분이 다 해결이 됐어요. 지금 잘 나왔네요.
음, 보안 되게 도와주신 거예요?
네네. 피드백을 해주시면 제가 반영해서 바로바로 수정해서 나갑니다.
네. 음.
출고시키기 전에 이제 됐나 됐나 테스팅하는 거 보고 있고요.
이 기계는 어떤 기계인 거예요?
어, 다구어 통돌이라는 고기를 구워, 맛있게 구워주고 일정하게 구워주는 기계입니다.
어, 그래서 다구어 통돌이에요, 이름이?
네, 구울 수 있는 건 다 구워집니다. 뭐 신발도 갖다 구워도 돼요. 그냥 뭐 그냥 <laughs> 굽고 싶다는 거는 다 구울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 가서 사용할 거 또 써봐야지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이 머릿속에 생각대로는 분명히 해서 이제 다 완성됐다라고 갖고 가서 보면 결과물은 또 엉뚱하게 나오는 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무조건 다 써봐야 됩니다. 수유갈비 산성골로 안내해줘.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한 가지 제품을 만드는데 지금 약 십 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완성도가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기계를 만들 때 염두에 뒀던 게 뭐냐면, 기계가 영업하다 고장 안 나게 만들려고 그 고장이 나더라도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그냥 쉽게 고칠 수 있게 만들었고요. 여태까지 기계 판매에 나간 그 기계들 중에서 에이에스가 단 한 건도 난 적이 없어요. 그렇게 만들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렸네요.
대표님, 그 삼십 년간 갈비집 하시면서 좀 힘드셨을 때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음. 그냥 거의 바닥까지 떨어졌을 때가 있었어요. 우리 가게 옆에 큰 공사를 하고 있는 터널 굴착 공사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 공사가 주민분들 시위 때문에 그 공사가 굉장히 delay가 되면서 항상 그 공사하는 그 현장 한 가운데에 매장이 있다 보니까 고객들 이 접근하기가 너무 어려웠었어요.
약 단속 구간입니다.
터널 공사 끝나는 시간이 오 년 가까이 걸렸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비용을 감당할 수가 없었죠.
<gasps>
다른 매장들, 잘 되는 매장들 정리를 하나하나 해서 분명히 된다, 된다. 그 시간과의 싸움을 하다 보니까
쉽지 않으셨겠네요.
약 오백 미터 앞
아, 굉장히 힘들었어요.
어, 어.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시 약 신호 위반 및 시속 십 구간입니다.
그래서 거의 칠 년 이상 매장에서 적자를 봤었고요. 그 적자가 흑자로 이제 전환하는데 그게 이제 정리되는 시간이 거의 십, 약 십 년 가까이 걸렸습니다. 그런데도 이 매장에서 제가 버텼어요.
포기하셨을 수도 있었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끝까지 지키셨던 거예요?
일단은 주위에서 믿어주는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첫 번째 믿어주는 사람이 일단 가족들이 믿어줬고요.
음.
우리 손님들, 그러니까 고객분들이 또 믿어줬고요. 그 속에서도 힘들다고 해서 가격이나 뭐 다른 걸로 기만해 본 적도 없고요. 그게 꾸준히 이제 하다 보니까 단골들이 꾸준하게 그때 왔던 손님들이 아직까지도 계속 계시니까.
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사장님 사무실이신 거예요?
네, 제 사무실입니다.
어, <laughs> 네.
식당도 하고 사무실도 하고 개인 공간입니다.
엄청 많네요.
이거는 판매는 안 하고 저는 낚시가 취미예요. 지금부터 저녁 장사 해봅시다. 이제 완벽하게 새 걸로 또 장착합니다. 자, 고기가 이렇게 올려주면 끝나요. 지가 구워지게 가만히 내비두면 됩니다.
몇 분 동안 이렇게 구워주면 되는 거예요?
이 정도 한 육 분? 조심. 여기 이제 저희 갈비 작업하는 갈비 작업장이에요.
기계 들어가기 전에 작업 이렇게 해서 기계에 놓고 이런 거는.
얼마예요, 이거?
이거 한 대가 육백만 원입니다.
가격도 만만치 않은데 이걸 언제 구매하신 거예요?
이제 하다 보니까 자동화를 시키다 보니까 눈에 들어왔고요.
네.
이미 장사 잘하시는 분들은 이걸 사용하고 계셨고요.
인사이트는 어디서 얻으신 거예요?
하다 보니까 기계를 만들고 다른 집들 다니면서 저도 굉장히 빠른데 저렇게 하면은 직원들이 힘들지 않겠네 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했었어요.
네.
이제 직원들이 힘들지 않겠네부터 해서 어, 저 직원이 빨리 끝내놓으면 다른 일을 또 할 수 있겠네? 하나하나 하다 보니까
한 번에 여섯 통돌이 돌리는 거예요?
한 번에 여덟 개 들어가고요. 전체적으로 십 킬로그램, 한 방에 십 킬로그램까지 꿀 수 있어요.
손으로 일일이 안 구워도 돼서 편하실 것 같아요.
아, 당연하죠. 일단은 여유가 생겼고요. 능률이 엄청나게 향상이 됐어요.
효율이 좀 느셨다고 했는데 한 매출 효율이 좀 어느 정도 늘었는지.
네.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두 배수? 자, 올라가요!
처음에는 이거 기계를 사서 쓰신 거예요?
처음에는 타사 제품을 사서 썼고, 쓰다가 보니까 내가 필요로 해서 그 안 맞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이제 그 저, 저한테 맞춰서 자꾸 업그레이드 시키다 보니까 여기까지 나온 거예요.
예전에 직원분들은 고기 구울 때 좀 많이 힘들어 했었어요?
<laughs> 온몸에 땀이 젖도록 막 엄청 덥고 힘들고, 지금은 가만히 서 있잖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때는 죽으라고 뛰어다녔고.
며칠 숙성시킨 거예요, 이제?
삼 일차. 완전 맛있지.
기계로 하면은 손맛이 좀 덜 하지 않아요?
음. 이미 손맛은 양념에 다 배어있기 때문에 더 나오면 나왔지 못하진 않아요.
기계가 이렇게 자동으로 해주긴 하는데 단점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너무 빠르게 나온다면서?
어, 이게 골고루 지금 익었어요?
아, 보세요.
어, 그러네. 사장님 통돌이 특허도 내셨네요?
맞아요. 엄청 중요한 게 특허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도 흉내를 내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진짜 테이블 객단가가 장난이 아니네요.
근데 저희가 그릴링 서비스 한다든가 손님이 직접 구워 드시면 늦어요. 굽는 것도 모르시니까 마냥 굽기만 하시고, 아까 보시다시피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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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워나가니까 손님들이 빨리 나가니까 빨리 드실 수 있고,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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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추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객단가가 올라가죠.
사장님 이렇게 기계 쓰면은 직원 몇 명분의 일을 하는 거예요, 기계가?
최소한 두 명에서 세 명 사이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인건비도 좀 많이 절감이 되셨어요?
아, 그럼요. 인건비는 당연히 절감이 되죠. 보시다시피 손님 테이블에 불판도 안 갈고 불도 안 갖다 주고, 저희 집은 인건비 코스트가 십오 퍼센트 내외입니다. 너무 안 싫어.
열두 개 넣어줘야지.
왜 그러신 거예요?
아, 떡 많이 넣고 싶은데 정량이 있어가지고 저- 저는 많이 넣어드리거든요.
네. 많이 한다고 혼난 거예요?
네.
<laughs>
<laughs> 야, 그거는 또 디테일하게 또 얘기하고 빨리, 빨리 쳐.
떡 많이 넣었다고 혼내신 거예요?
떡을 많이 주면 고기를 맛있게 못 먹는단 말이야.
아니, 아래에 숯, 숯이 있는 거예요?
숯 없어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향이, 이렇게 훈제 향이 나요?
자, 보시다시피 불을 직접적으로 맞잖아요. 이게 진짜 불향입니다. 깨, 깨끗한 불향.
그냥 기계가 들어왔으면 그 시간 남, 시간이 남잖아요, 사장님은. 그 시간에 좀 뭘 하세요?
이제 나머지 이제 공부를 해요. 어떻게 하면 더, 더 낫게 할 수 있을까. 챗지피티를 요즘에 더 많이 활용하려고 찾아보고.
네. 결국엔 계속 끊임없이 공부하고 연구를 하시네요.
그것만이 답이에요. 그거 이외에는 대안이 없어요.
어, 어떤 게 주문 들어왔어요?
찌개 두 개랑 공깃밥 세 개.
한번 놔드릴게요. 저희 뼈만 조금씩 더 익혀주시고요. 얇은 갈비들은 바로 드시면 돼요.
오늘 어떤 거 드셨어요?
오늘 양념 돼지갈비 먹었는데요. 아 진짜 양념이 돼지 고기에 잘 배겨서 또 구워주시다 보니까 딱히 손댈 필요도 없이 되게 맛있게 잘 먹었던 것 같아요.
가리시는 거니까 술 많이 드셔가지고 그러신 거예요?
네. 냉, 냉면이 근데 진짜 맛있어요. 시원해서 좋아요.
네. 어, 떠먹는 냉면?
떠먹는 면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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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얼마, 얼마나 일했어요? 제가 일한 시간 불과 한 시간.
매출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해요.
지금 현재 매출 다 나갔으면 한 육백만 원 될 것 같아요.
오백만 원이 넘어요. 그럼 갈비 같은 경우에 좀 가져가시는 게 한 어느 정도 돼요?
삼십 퍼센트? 자, 우리 사위예요.
아, 사이예요?
어, 작년에 결혼을 해서 이제 우리 일 년차 사위. <laughs> 산성골을 물려받은 사위.
<laughs>
어깨 너머로 배웠을 뿐이에요.
사장님한테 갈비란 어떤 거예요?
저한테 동반자, 제 인생입니다. 끝까지 같이 가는.
앞으로 또 목표? 이런 게 또 있으세요?
이제 발자취라고 그러죠. 그 사람들이 봤을 때 갈비만큼은 진짜 갈비만큼은 산성골, 제 갈비가 알려졌으면, 이 정도 소박한 목표도 있는, 있고, 또 하나쯤은 이제 저희 제 기계가 삼겹살집이든 음, 갈비집이든 하나쯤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만들어가는 게 제 소박한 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직업의 달인 산성골 화이팅!